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느낌입니다. 9월 21일 텃밭은 요렇게입니다. 자, 오늘 일요일이고요. 어제 제가 고향에 이제 벌초를 갔다 와가지고 너무 좀 피로한 상태에서 사실 오늘 산에 이제 능이버섯이 나올 때가 돼가지고 능이버섯 산행을 가려고 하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산행을 포기를 하고 밭을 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점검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곳은 이제 오이밭이고요. 예, 제 오이는 보시다시피 아직도 이렇게 오이가 잘 달리고 있죠. 아, 크기가 뭐 하나에 어마무시합니다. 어이구, 이거는 거의 40cm에 육박할 정도로 오이가 크고요. 아직도 오이가 이렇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요것은 이제 백다다기 오이예요. 요거는 봄에 4월 달에 갖다 심었던 오이가 이렇게 달리고 있고요. 다른 거는 다 제거를 하고 요거 한 포기만 백다다기 오이를 놔뒀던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4월 달에 심었던 백다다기 오이로 가을 때까지 수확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한 포기만 놔뒀고, 그 나머지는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씨앗으로 직파를 해서 재배를 하고 있는 청오이예요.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크면서도 잘 달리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여태까지 영상을 쭉 업로드 하면서 이 오이를 봄부터 가을까지 잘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 백다다기 오이가 가을까지 재배는 가능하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요것은 이제 백다다기 오이는 봄 오이이기 때문에 혹서기를 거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에다가 씨앗을 직파를 했었죠. 이 여름 오이를. 그러니까 6월 하순경에 한번 하고 7월 하순경 또는 8월 초에 이렇게 씨앗을 두 번을 직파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백다다기 오이를 수확이 끝날 무렵 되면은 이제 이 여름 오이, 청오이를 수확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태까지 이 10월이 다 되도록 이렇게 좋은 오이들을 계속해서 수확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에 오이 텃밭에 심으실 적에 제 영상 꼭 참고하셨다가 따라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늦가을까지 이렇게 오이를 계속해서 수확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은 이 박과작물, 특히 오이, 이 작물은요, 삼박자가 잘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. 수분, 영양분, 그리고 방제, 요 세 가지가 잘 맞아 떨어져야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오이들을 수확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거 세 가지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밭을 만들 적에 밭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넓은 두둑에다가 그 안에다가 유기물, 퇴비 잘 넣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추가 영양분, 수분, 그리고 방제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좋은 오이들을 수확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올해 25년도 오이 영상은 이걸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봄에 오이를 심을 적에 말씀드렸던 이 백다다기 오이로 가을까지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다. 그리고 한 포기에 30개 이상 가능하다 말씀드렸던 게 저는 이걸로 증명을 해 드린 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지켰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러면 내년에 여러분들 따라 하시면은 저처럼 좋은 오이들로 끝까지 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하다는 걸 또 약속을 드리고 약조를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 해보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텃밭은 요로케였습니다.